아씨, 못생겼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담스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이 분 잘 시간입니다. 와, 하루 중에 제일 좋은 시간이 자는 시간, 제일 싫어하는 시간은 일어나는 시간. 자, 다들 알차게 하루 보내셨는지요? 저는 오늘, 저도 오늘 나름 치열한 하루를 보냈는데요. 어, 포스팅도 열심히 했고 밖에 나가서 사진도 찍어가지고 왔고, 아, 가을 해는 너무 <laughs> 뜨거운 것 같아요. 해 뜨거우면 바로 여기만 유전이 콸콸콸 터지면서 여기는 바짝바짝 <laughs> 마르는 게 낙엽이 되는 것 같아요. 쫙쫙. 이 낙엽 피부를 탈피하기 위해서 오늘 밤은 스페셜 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마몽드 제품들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마몽드 퍼스트 에너지 에센스랑 신상. 자, 일단 세수하고 났더니 너무 건조해서 빨리 스킨케어 시작하겠습니다. 참을 수 없다. 닦으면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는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고 건조한 부분에 팩처럼 올려줄 거예요. 볼이 좀 건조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팩처럼 이렇게 얹어준 다음 머리를 말리겠습니다. 흡수가 된 것 같으니 떼어내고, 그래도 좀 남은 거 아깝잖아요, 에센스. 이거는 이제 목에 발라야지. 여러분 목 관리 해주셔야 됩니다. 큰일 나요. 막 나이테가 생기거든요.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등장! 짠! 시월 신제품이고요. 마몽드 어, 모이스처 세라마이드 인텐스 크림입니다. 마몽드는 늘 꽃을 컨셉으로 제품을 만들잖아요. 무궁화에서 보습인자라는 걸 찾았대요. 거기에다가 세라마이드 성분을 같이 더해서 피부의 장벽을 보호해주는 그런 용도로 나온 크림입니다. 근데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을 보호해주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는 시기에는 이런 세라마이드 크림 같은 거 발라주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발라보겠습니다. 요만큼만 일단 덜어서 손끝에 묻히고 비빈 다음에 이렇게 두드려서 분포를 해준 다음에 마사지 해주듯이 발라줍니다.
근데 저는 이 볼 부분이 좀 건조하니까 볼 쪽에는 한 번 더 덧발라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아, 나이 먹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처져, 불독처럼. <laughs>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지금 에센스랑 크림 두 개만 발랐는데도 엄청 촉촉해요. 이 퍼스트 에너지 에센스로 이제 속보습을 꽉꽉 밀어준 다음에 지금 이 크림으로 한 번 더 피부 표면을 이렇게 덮어서 이제 수분을 이렇게 딱 가둬주는 느낌? 보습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같은 제품을 두 번씩 레이어드해서 쓰는 방법을 저는 선택을 해요. 자, 이제 제가 자는 동안 이 무궁화 보습 인자와 세라마이드가 제 피부를 잘 보호해 줄 거라고 믿어보면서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자자!
다음날 피부가 얼마나 촉촉해졌는지 체크해봤어요. 아침 스킨케어 수분도는 삼십팔 퍼센트네요. 외출하기 전 마몽드 moisture 마스크 쿠션으로 촉촉하고 매끈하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눈썹도 그리고 입술도 바르고. 외출 후 피부 수분도는 얼마나 유지가 될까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여전히 해가 뜨겁네요. 피부 외출 중 피부 수분도는 삼십오 퍼센트. 생각보다 유지가 잘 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